I strutted like a comet flash. Shoes on fire and a lightning dash. Every step's got a little clash. Swagger burns bright, baby.
안녕하세요. 저는 엠씨 고은입니다. 반갑습니다. <laughs> 오늘 제가 나와 있는 이곳은요, 수도권매립지관리공사와 이웃한 국립생물자원관입니다. 이곳이 국내 최대 규모의 생물표본 시설로 직접 다양한 생물과 생태를 보고 배울 수 있는 전시관이라고 하더라고요. 제가 들어보니까 연간 이곳을 방문하는 방문객의 수가 이십오만 명이 넘어간대요. 근데 그럴 수밖에 없는 이유가요, 굉장히 알찬 교육 프로그램부터 해서 생동감 넘치는 체험 전시를 모두 무료로 즐길 수 있는 곳이라고 합니다. 그럼 오늘은 이곳 국립생물자원관을 시작으로 드림파크 야생화단지까지 이어지는 생물탐험 바로 시작해볼까요? 후! 와, 와 진짜 크다. 하늘에 학도 있어요. 근데 전시관에 오면 꼭 챙겨야 되는 게 있잖아요. 바로 가이드 팸플릿. 아, 여기 보니까 이름을 적고 안에 퀴즈가 있거든요. 예, 장소마다 퀴즈를 풀 수 있는 데가 다른데 지금 일 번, 이 번은 일 전시실로 가면 된대요. 일 전시실. 근데 제가 아까 들어보니까 여기 있는 이런 생물들이 진짜 박제된 그런 거래요. 근데 막 살아있는 거를 바로 박제시킨 게 아니라 아프거나 병들거나 이런 친구들을 이렇게 박제로 해놓으신 거라고 하더라고요. 이렇게 해서 딴딴딴딴딴딴 도착! 정답은 영입니다. 오, 미션 클리어. 곰이에요? 반달가슴곰? 반달가슴곰! 그러면 다섯 글자니까 오. 지금 찾았습니다. 왜냐면 딴 사람 하고 있을 수도 있어서 비밀. 자, 와, 되게 멋있다. 정답은 이입니다. 와, 와, 신기하다. 수달. 두, 두 개 같은데요? 두더지와 수달이? 짠! 저 정답 다 찾았거든요. 공오이이. 근데 이 공오이이가 어떤 의미가 있는 거예요?
네, 비밀번호 공오이이의 의미는 오월 이십이일이 세계 생물 다양성의 날이라고 합니다.
네. 아.
생물에 대한 관심을 높이고 보호 방법을 함께 고민하자는 의미에서 지정되었다고 합니다.
아, 공오이이 세계 생물 다양성의 날. 왠지 까먹지 않고 기억할 수 있을 것 같은데요? 근데 전시를 둘러보다 보니까 예전에는 막 흔히 보였던 생물들이 잘 안 보이기도 하고 뭔가 반대로 날씨가 더워지면서 새롭게 나타나는 종들도 있잖아요. 근데 이렇게 전시를 하나하나 둘러보고 읽어보니까 변화들이 조금 더 와닿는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환경 보전이 중요하구나라는 생각도 들었고요. 여러분들도 꼭 오셔가지고 다양한 전시 한번 둘러보시고 생각도 같이 나눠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번에는 국립생물자원관의 특별체험 방탈출 프로그램에 도전해보겠습니다. 오늘 주제는 사라졌으면인데요. 우리가 흔히 싫어하는 생물들이 사라진다면 어떤 일이 벌어질지 상상해보신 적 있으신가요? 오늘은 참가자가 알 수 없는 곤충으로 변해버린 뒤 이 실험실에서 단서를 찾아 정체를 밝혀야지만 무사히 탈출할 수 있다고 합니다. 주어진 시간은 단 삼십 분! 과연 제가 무사히 탈출할 수 있을까요?
네, 입장하세요.
감사합니다. 어, 여기 진짜예요. 잠시만요. 단서를 찾아야 됩니다. 자, 어, 이런 거네. 어, 여긴 자물쇠가 있네. 이거 한번 힌트 쓸까요? 아, 잠시만요. 저 카드 다 찾았는데 여기서 잘 모르겠거든요. 힌트 부탁드립니다. 열었다.
와! 들어가 볼까요? 와! 나비랑 와! 놔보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인가? 자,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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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탈출 성공!
모든 미션을 잘 끝내고 원래 모습으로 돌아왔네.
드디어. 와! 어, 감사합니다. 사진도 완전 잘 나왔어요. 인생샷. <laughs> 와, 여기 와서 체험도 하고 사진도 찍고 진짜 좋은데요? 아니, 이게 무료래요. 이게 어떻게 무료예요? 사진만 찍어도 오천 원, 육천 원 나오는데 진짜 여기 최고인 것 같아요. 너무 재밌었어요. 오, 제주 곶자왈 가볼게요. 와. 오늘 국립생물자원관에서 다양한 생물들을 둘러봤는데요. 짧은 시간이었지만 정말 알차고 재미있는 시간이었습니다. 이제는 전시관을 넘어서 실제 자연으로 같이 한번 넘어가 볼까요? 바로 가까이에 있는 드림파크 야생화 단지로 이동해서 생물탐험 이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가보실까요? 고! 짠! 여기가 바로 수도권매립지관리공사가 운영하는 드림파크 야생화 단지입니다. 정말 예쁘죠? 근데 여러분, 이곳이 바로 연탄재를 쌓아놨던 곳이라는 거 믿기시나요? 수도권매립지관리공사는 단순히 폐기물을 처리하는 데서 끝나는 게 아니라 나무를 심고 습지를 복원해서 다양한 생물들이 살아갈 수 있는 생태 공간으로 변화시켰습니다. 그렇다면 매립지에서 드림파크로 변신한 이곳에 어떤 생물들이 실제로 살고 있는지 한번 찾아보려고 하는데요. 그냥 찾아보면 재미없잖아요. 더 재미있게 찾아보기 위해 드림파크 생물 빙고 미션을 준비했습니다. 오, 감사합니다. 짠!
제가 야생화단지 곳곳을 돌아다니면서 어떤 생물이 있는지 찾아보고요. 빙고판을 완성시켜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여러분 함께 가보실까요? 어, 여기가 수생식물원 입구래요. 어, 근데 보니까 벌써 찾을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이쪽에 연꽃이 있지 않을까요? 오, 멋지다. 아, 무엇보다 이렇게 푸릇푸릇한 환경을 보니까 벌써 기분이 좋아지는 것 같아요. 자, 보자. 어떤 비슷한 라인이 있나? 잠시만요. 얘네 부들 아니에요? 맞죠? 어, 저 하나 찾았습니다. 부들! 동그라미. 어, 어, 뭐야, 뭐야. 잠자리, 잠자리. 아, 나비 잠자리는 아니고 그냥 잠자리. 어? 이거 아니에요? 마, 개모시풀! 오, 사진이랑 똑같아요. 자, 그럼 개모시풀도 찾았습니다. 와, 이곳은 어떤 거지? 아, 단풍나무인가 봐요. 와, 이쪽으로 단풍나무가 쭉 펼쳐져 있어요. 여기는 지금 봐도 예쁜데요. 가을에 단풍 들 때 오면 진짜 예쁠 것 같은데요? 너무 좋다. 어, 잠깐만요. 근데 저거, 우와! 벌개미취! 찾았어요! 제가 벌개미취는 가운데 있어서 꼭 찾고 싶었거든요. 벌개미취도 찾았습니다. 이제 요 청설모를 봐도 되고요. 아니면은 어, 청설, 아, 연꽃! 아니면은 하여튼 좋아졌어요. <laughs> 가시죠. 음, 어, 이거 긴산 꼬리풀이잖아요. 지금 긴산 꼬리풀도 찾았습니다. 와, 지금 원빙고 완성했어요. 원빙고. 저것은 여러분 똑같은 것 같죠? 부틀레아 찾았습니다. 부틀레아도 성공. 지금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찾았어요. 반도 넘게 찾았어요. 대박이죠. 참, 또 찾으러 가보시죠. 잠시만! 아! 이 친구 산비장이잖아요. 아, 놓치고 지나갈 뻔했어요. 어? 산비장이, 와, 신기하게 생겼다. 산비장이 찾았습니다. 투빙고까지 완성했습니다. 꽃들은 역시 실제로 봐야 돼요. 여러분들도 꼭 실제로 오셔가지고 두 눈으로 확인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짠! 드디어 빙고를 완성했습니다.
후! 아니, 찾다 보니까 식물들이 너무 잘 보여가지고 너무너무 재밌었어요. 아니 그리고 보다 보니까 매립지가 이렇게 다양한 생물들이 살아가는 공간으로 바뀌었다는 게 정말 놀랍더라고요. 이게 역시 수도권매립지관리공사의 생태복원 노력이 있었기에 가능한 일이 아닌가 싶습니다. 또 이 드림파크 야생화 단지는요, 도심 가까이에서 자연을 만날 수 있는 아주 특별한 공간이니까요. 여러분들도 꼭 방문하셔서 아름다운 풍경과 다양한 생물들 경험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 드림파크 야생화 단지에서는요, 시월에 국화축제가 열려서 또 다른 매력을 보여줄 예정이라고 하는데요. 코스모스와 국화, 핑크뮬리까지 광활하게 펼쳐진 가을 꽃밭과 함께 다채로운 전시, 체험, 먹거리, 공연까지 풍성하게 선보일 예정이라고 합니다. 가을 꽃밭을 거닐며 산책하고 잔디밭에서 피크닉을 즐기면서 연인들과 가족들과 함께 특별한 시간을 보낼 수 있는 최고의 가을 축제! 놓치면 아쉬운 드림파크 국화축제에 여러분들도 꼭 오셔서 가을을 만끽하시길 바랍니다. 그럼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